남자라면 주목하셔야 합니다.
남자라면 파격적 일 개월 체험 찬스. 시원시원하게, 또렷또렷하게, 기운 팍팍.
전립선, 눈 건강, 지구력,
이제 단 하나만 기억하면 됩니다.
보령 쏘팔 루테인 플러스.
보령 쏘팔 루테인 플러스. 드디어 남성을 위한 식약처 기능성 인정 남성 건강기능식품 탄생. 김영일의 강력 추천, 보령 쏘팔 루테인 플러스.
왜 쏘팔 루테인 플러스가 필요하냐고요?
남자 쫄쫄 나와 힘들다. 남자 눈까지 침침하고 흐릿하다. 그래서 나왔습니다.
함량도 이건 진짜 제대로야.
쏘팔메토 열매 추출물 로르산. 식약처 일일 최대 섭취량 백 퍼센트 충족. 마리골드꽃 추출물 루테인. 식약처 일일 최대 섭취량 백 퍼센트 충족. 지구력 옥타코사놀. 정상적인 면역기능 아연, 비타민 A, 비투, D, E까지 하루 단 한 알 천 밀리그램. 쉽고 편한 한 알의 힘.
꽉 채운 기능성이 단 한 알에 다 들어있다니. 이게 바로 보령!
천구백오십칠 년부터 반세기 대한민국 헬스케어의 역사 보령이니까. 품질은 up, 가격은 다운. 이 개월분 기적 파괴 상상 초월가 삼만 구천구백 원. 사 개월분은 할인가로 육만 구천팔백 원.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. 일 개월 체험기회 믿고 지금 빨리 드셔보세요.